비록 여러 가지 이유로 단절의 시기가 있기는 했지만 조선과 일본은 아주 오랜 시간 교류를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오랫동안 교류하는 와중에도 조선인과 일본인 간에는 분명히 넘을 수 없는 벽, 다시 말해 문화의 차이가 있었고 서로가 끝까지 이해를 하지 못하는 부분도 많이 있었죠. 그 중에서도 특히 조선인들이 이해를 하기 힘들었다는 부분이 바로 일본에서 유행하던 남색, 즉 남성 간의 동성연애라고 하는데요. 이 남색이라는 것은 현대적인 동성애와는 그 개념이 조금 다른 것으로 성인 남성 간의 성행위가 아닌 성인 남성과 소년 간의 행위였다고 합니다. 숙종 45년 일본의 조선통신사로 방문했던 신유한은 일본의 충격적인 풍속을 접하게 되죠. 수많은 일본 남성들이 미소년들과 거리낌 없이 성행위를 즐겼던 것인데요. 이 풍속을 보고 깜짝 놀란 신유한이 당시 일본 최고의 유교학자였던 아메노모리 호슈에게 설마 당신도 남색을 하냐고 질문하자 아메노모리는 그 좋은 걸 아직도 안 해보셨냐며 태연하게 웃었다고 하죠. 신유한은 자신이 본 이 충격적인 풍습을 해유록이라는 기행문에 상세히 기록했다고 합니다. 해유록에서 그는 일본의 남창은 요망스럽고 아리따움이 여자보다도 고운 면이 있는 데다 그 풍속이 음탕한 정도도 더욱 심했기 때문에 여기에 빠지는 이들이 여자에 빠지는 이들보다 배는 더 많았다 라며 당시 일본의 남색 문화를 묘사했죠. 그 외에 왕은 물론 귀족과 부자, 백성에 이르기까지 미소년들과 어울리지 않는 자가 없었고 심지어 서로의 남색애인을 질투해 죽이는 자까지 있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본의 동성애 문화는 대강 14세기 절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 그 시절 일본의 절은 여성의 출입도 접촉도 금지되어 있던 곳이라 하루하루 쌓여가는 욕구를 해소할 길이 없던 스님들이 율법에서 여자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는 했어도 남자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말은 없었다는 것을 이유로 들며 곱상한 남자 아이들을 데려오기 시작했다고 하죠. 이후 일본 전역에 불교가 전파되면서 이 동성애 문화까지 서민들의 삶 속에 자리 잡게 되었고 유곽에서도 예쁜 여성보다 미소년들을 더 찾을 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무사와 귀족 계급에도 동성애 열풍이 불었는데 남녀의 사랑은 그저 애를 만들기 위할 뿐이지만 동성애는 그야말로 순수한 사랑이라는 이상한 인식이 자리 잡게 되면서 마치 고대 그리스에서처럼 동성애가 유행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배신과 음모가 일상이던 일본에서는 주군과 가신 사이에 신뢰를 쌓는 것이 절실했는데 그 수단 중 하나로 쓰인 것이 바로 서로 간의 사랑이라고 하죠. 와카슈란 아직 관례를 치르지 않아 앞머리가 있는 소년들을 말하는데 이 와카슈들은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또는 출세를 하기 위해서 나이든 이들과 서로 계약을 맺은 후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외모를 가꾸고 여러 가지 잡기를 익혔다고 합니다. 특히 무사들의 와카슈는 호신술과 무예까지 갈고 닦았는데 이들은 주군 가까이에 머무르며 주군의 몸을 지켜야 했죠. 이 중에서도 여자아이들 대신 주군의 심부름이나 밤일 등을 직접 맡은 남자 아이들을 코쇼라고 불렀는데 이들은 커서도 주군을 보필하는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됐다고 합니다. 주군과 코쇼 관계에 관한 유명한 일화로는 오다 노부나가와 그의 코쇼 마에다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마에다는 14세에 코쇼가 됐는데 그는 배신을 밥 먹듯이 하던 당시 일본에는 어울리지 않는 충신이었던 데다가 용맹한 전사이기까지 해서 노부나가의 애정을 아낌없이 받았다고 하죠. 노부나가가 연애 등 다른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 마에다에게 너는 나의 귀염둥이라는 표현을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냉혹한 성격으로 유명한 다케다 신겐 또한 22살 때 여자 시종에게 작업을 걸다가 코쇼에게 들켜서 호되게 잔소리를 듣고는 사과하는 편지를 보냈다고 하죠. 그 내용을 살펴보면 자신이 여자 시종에게 구애한 것은 맞지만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 것은 코쇼뿐이라며 만약 이 마음이 거짓이라면 천벌을 받을 거라고 맹세까지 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는데 이 편지는 도쿄대 사료편찬소에 지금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전국시대 도쿠가와 막부 때의 무장으로 유명한 다테 마사무네에게도 이와 비슷한 일화가 있었는데 마사무네는 오사카 전투에서 선봉에 서고 싶어했던 시게스니라는 장수를 달래며 그에게 볼에 키스를 해줬는데 그의 코쇼가 이를 보고 오해하자 오해를 풀기 위해서 직접 편지 한 통을 보냈다고 하죠. 자신이 그에게 뽀뽀를 한 것은 절대 애정 표현이 아니었으며 오해를 풀기 위해서라면 어떤 것도 하겠다는 내용이 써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전투를 앞둔 무사들은 절대 여자와 자서는 안 된다는 불문율이 있었고 여자가 출산한 후에도 1개월간은 남자가 가까이 가서는 안 되는 문화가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 그 빈자리를 채워주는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코쇼들이었다고 하네요. 당시 이들의 문화를 접한 조선인들은 남자끼리 사랑을 나눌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문화를 보고 별다른 반응조차 하지 못한 것은 물론 아예 언급 자체를 하는 것을 꺼려했다고 합니다. 이토록 일본의 동성애가 흥하게 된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원래 불교는 육식을 하지 말라는 교리가 없지만 675년부터 일본의 국교로 정해진 불교는 중국과 한반도를 거쳐 일본으로 유입되는 과정에서 도교의 색채가 섞이는 바람에 육식금지라는 교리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때문에 일본의 황족을 포함한 많은 일본인들이 순식간에 고기를 먹지 못하게 되는 날벼락을 맞게 됐죠. 만약 천황의 명령을 어기고 고기를 먹으면 목이 달아나게 되는 상황 속에서 일본인들이 선택한 것이 바로 남자의 정액을 먹는다는 엽기적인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평소 남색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조차도 아직 어린 하층민의 아이를 강제로 붙잡아와서는 그들에게 손을 대기 시작했고 이것이 나중에는 일본 귀족과 사무라이들의 동성애인 와카슈도로까지 발전하게 됐다고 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다 노부나가나 도쿠가와 이에야스, 가토 기요마사, 고니시 유키나가 등도 동성애를 하기 위해 어린 미소년 시종들을 수십 명씩 거느리고 살았다고 하니 정말 놀라운 일이네요.